미국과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다룰 정상회담 점점 더 멀어지는 모습입니다. 협상이 이달 말까지는 타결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었는데 정상회담이 빨라야 다음 달 말이 될 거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심재우 특파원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정상회담이 사월 말에나 열릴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난달 워싱턴에서 열린 미중 장관급 협상에서 상당한 진전을 보이면서 이달 말 협상이 타결될 것으로 전망됐는데 한 달 가까이 미뤄지는 겁니다. 장소는 여전히 트럼프 대통령이 소유한 플로리다의 마러라고 리조트가 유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식재산권 문제 등 핵심 사안에 대한 합의가 다시 난항을 겪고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부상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기 둔화 조짐이 재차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 또한 전날 중국과 무역협상 타결을 서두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As the president said yesterday, we want to get the agreement right. Uh, that's more important than the exact timing. But I expect that something will resolve in, in the near future.
중국은 무역협상 타결이 시 주석의 공식 국빈 방문을 통해 성대하게 치러지길 원하면서 정상회담이 미뤄지고 있다는 전언도 있습니다. 조금 전 끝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중 무역협상에 대한 경계심이 다시 커지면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소폭 상승했으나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는 하루 종일 급등락을 거듭하다 소폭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뉴욕에서 JTBC 심재우입니다.